하나님의 말씀 시편 71편입니다. 시편 71편. 주님, 내가 주님께로 피합니다. 보호하여 주시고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게 해 주십시오. 주님은 외로우시니 나를 도우시고 건져 주십시오. 나에게로 귀를 기울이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이시니 주님은 어느 때나 찾아가서 숨을 반석이 되어 주시고 나를 구원하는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약한 사람에게 건져 주시고 나를 잔인한 폭력배의 손에서 건져 주십시오. 주님, 주님 밖에는 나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주님, 어려서부터 나는 주님만을 믿어왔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나를 받아주신 분도 바로 주님이셨기에 내가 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에게 비난의 표적이 되었으나 주님만은 나의 든든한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내가 늙더라도 나를 내치지 마시고 내가 쇠약하더라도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내 원수들이 나를 헛듣고 내 생명을 노리는 자들이 나를 해치려고 음모를, 그들이 나를 두고 말하기를 하나님도 그를 버렸다. 그를 건져줄 사람이 없으니 쫓아가서 사로잡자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서 멀리 떠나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 어서 속히 오셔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고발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나를 음해하는 자들이 모욕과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내 심 언제나 주님께만 두고 <clears throat> 내가 비록 그 뜻을 헤아리지는 못하지만 주님의 의로우심을 내 입으로 전하렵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행적을 종일 알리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주님은 어릴 때부터 나를 가르치셨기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내가 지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렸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팔을 펴서 나타내 보이신 그 능력을 오가는 세대에 전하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의로우심이 저 하늘 높은 곳에서까지 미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으니 그 어느 누구를 주님과 견주어 보겠습니까?
비록 많은 재난과 불행을 나에게 내리셨으나 주님께서는 나를 다시 살려주시며 땅 깊은 곳에서 나를 다시 끌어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며 나를 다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내가 거문고를 타고 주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렵니다. 나의 하나님, 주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님, 내가 소금을 타면서 주님께 노래를 불러. 내가 주님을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은 흥겨운 노래로 가득 차고 주님께서 속량하여 주신 나의 영혼이 흥겨워할 것입니다. 내 혀도 온종일 주님의 의로우심을 말할 것입니다. 나를 음해하려던 자들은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고 오히려 수치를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처럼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주님만이 내가 의지할 곳이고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에 우리의 고백과 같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도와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시편 71편은요, 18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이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렸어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하는 이야기합니다. 내가 힘이 없고 이제는 늙었기 때문에 아무 능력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마저 버리면 나는 어떻게 삽니까 하는 이런 고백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20절에 보니까 중반에 보니까 나를 다시 이끌어내실 줄 아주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이 시편 기자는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전보다 더 잘해 주시며 나를 다시 위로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고 이렇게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과거로 돌아가서는 15절에 보니까 주님, 주님밖에는 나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주님, 어려서부터 나는 주님만을 믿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좀 뻥인 것 같은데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주님을 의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나를 받아주신 분도 하나님이셨다고 이렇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실 알고 보면 이 말이 맞는 이야기예요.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고 응애 하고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얼마 전에 지난주에 새벽기도 끝나고요, 목사님하고 식사하러 갔어요. 식당에 갔더니요, 메뉴판이 딱 나왔는데 저는 그동안 그렇게 그 식당을 많이 갔는데도 메뉴판 속에 플러스 55라는 단어를 처음 봤어요. 그게 뭐냐면 <laughs> 플러스 55가요, 시니어들 그 디스카운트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더라고요. 보니까 가격이요, 엄청 저렴한 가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하고 저희들은 이제 식사를 하면서 그거를 시켰어요. 시켰는데 시켜가지고 나왔는데 약간은 실망했습니다. 나이 먹었다고 양을 줄이더라고요. <laughs> 약간 양이 좀 줄은 걸 봤습니다. 그랬더니 또 같이 가신 집사님이요, 저한테 어이, 맥도날드 가면요, 이거 커피가 1불이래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요, 맥도날드 가가지고 단 한 번도 시니어로 디스카운트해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왜 그랬냐면 55가 됐는데도 가서 그러면 뭐 아이디 보자 그러더라고요, 자꾸. 그래서 그것도 귀찮은 것도 있었고요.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싸도 플러스 55에 안 먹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먹으면 안 먹었지 <laughs> 나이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어쩌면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나이 먹어서 이로운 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시니어를 대접을 받기도 하고요. 그렇게 좋은데 나이 들어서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잠이 없어요. 또 초저녁에 잠이 많아가지고 초저녁에 잠을 들고 새벽에 그냥 뭐 할 일도 없는데, 별로 일도 없는데 새벽같이 깨가지고 그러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또 하나는 이제 거울을 쳐다보면요, 이렇게 머리가 하얗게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거의 요즘들은 뭐 염색을 다 하니까 잘 모르겠지만 정말 뭐 친구들을 볼 때마다, 이렇게 주변 사람을 볼 때마다 머리들이 다 씌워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린 거예요. 서리가 내렸더라고요. 또 공통점 중에 하나가 입맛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렇게 맛있었어요. 저 음식이요. 그렇게 그 함흥냉면집 가서 냉면 먹으면 그렇게 맛있었는데 요즘 가서 먹으면 너무 매운지 짠지 이렇게 잘 맛을 예전같이 느끼지를 못하게 되더라고요. 아니면 입이 고급이 돼가지고 예전에는 배고플 때는 뭐 아무거나 다 맛있었는데 그런 건가, 입맛이 바뀐 건가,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근데 여전히 입맛하고 관계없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맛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특히 라면이 그런 것 같아요. 라면은 언제 먹어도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또 침을 흘리는데 그리고 나이를 먹으면요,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결혼식 초대는 거의 없고요. 거의 대부분 장례식입니다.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교회도 예전에는 우리 뭐 애들 돌잔치에 뭐 이런 게 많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거의 그 장례식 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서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살다가, 아, 이제는 내가 죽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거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나이를 먹었다는 증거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그 과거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내 때는, 내가 젊었을 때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편 기자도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하나님만을 희망을 두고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러면서 옛날 이야기를 합니다. 나이 먹으면 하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옛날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14절에 보니까 나는 내 희망을 언제나 주님께만 두고 주님을 더욱더 찬양하렵니다. 내가 비록 그 뜻을 다 헤아리지는 못하지만 주님의 의로우심을 내 입으로 전하렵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행적을 종일 알리렵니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동네는 유태인들이 많이 살아요. 저희 동네는 유태인들이 많이 사는데 특히 크리스마스가 되면요, 촛대를 9개 해놓은 촛대를 이렇게 큰 촛대를 이렇게 많이 진열을 해놓습니다. 근데 촛대를 보면요, 불이 켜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불이 하나였었는데 12월 14일 날 시작된 거예요. 하누카라는 게 시작이 됐는데 하누카 시작에는 불이 하나였는데 하루에 하나씩 오른편부터 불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이 하누카는 12월 22일 되면 마지막 9번째 촛불을 켜는 거예요. 하누카는 빛의 축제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기원전 200년 전에요, 헬라에게 이스라엘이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성전도 빼앗겼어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게요. 성전 문 앞에다 돼지고기를 달아놓고 돼지고기를 핥고 가는 사람은 들어가게 해줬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시키기 때문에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을 마카비 형제들이요, 망치 하나 들고 어떻게 해가지고 혁명을 일으켜서 성전을 되찾은 날이 이 하누카입니다. 성전을 되찾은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그토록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었는데 함께하지 못했던 것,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것을 기념하는 날이 이 하누카의 날입니다. 빛이 어둠을 이긴 날이라고 이런 표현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어둠을 이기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날을 축하하는 날, 이 하누카인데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릅니다. 나이를 먹으면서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오늘도 freeway를 달려서 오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트래픽이 많은지요. Freeway가 보통 이 시간에는 없는데 오늘은 뭐 평일보다 조금 덜한 트래픽이었어요. 저는 뭐 사고도 없었는데 그래서 왜 이렇게 차가 많나 하면서 내리면서 느낀 게 참 미국 사람은 부지런하다. 이런 미국에서 나도 거의 평생을 살았구나. 나도 참 열심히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돌이켜봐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마 되돌아가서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가서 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들도 하는데 저는 별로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거 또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너무 힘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유가 있었어요. 정말 가정의 가장으로서 무거운 짐을 지고 어떻게나 살아보려고, 특히 이민 와가지고요, 남의 나라 와서 살아가려니까 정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던 거예요. 나이를 먹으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젊었을 때 선교 다녔던 생각이 납니다. 뭐 티셔츠 하나 입고 청바지 하나 입고 나가서요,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지 몰라요. 지금 가서 하려니까요, 두려운 거예요. 건강도 따르지 못하는 것 같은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무거운 짐을 내 스스로 자꾸 지려고 해요. 하나님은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헌금 좀 더 하고 싶은데 헌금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 앞으로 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나이 드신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에게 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 새벽에 나오면서 그 수많은 차들을 보면서 이 중에 새벽 기도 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새벽 기도는 한국 분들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거의 미국 사람이니까요. 한국 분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주님과 기도하겠다고, 오늘 시편도 기도입니다. 주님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피할 곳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를 이미 구원해 주시고 나의 힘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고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갯짓 올라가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고 걸어도 피곤하지 않다는 거예요. 나이를 먹어서 건강한 것, 건강 생각도 많이 해요. 그런데 주님을 소망을 두고 사는 자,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든든하게 해주실 거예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나이를 들면 또 생각나는 게 뭐냐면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건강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자녀들에 대한 걱정도 있고 이런 생각들이 들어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죽음 뒤에 있는 일, 주님께서 welcome, welcome home. 두 팔 크게 벌리시고요, 우리를 기다리실 거예요. 그 주님 만나는 것, 그 기쁨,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나이 먹었다고 플러스 55도 얼마든지 즐기시고요. 혜택 줄 것 다 받으시고 또 안 해도 돼요. 아무거 안 해도, 교회 와서 봉사 안 해도 됩니다. 나이 드셨는데 뭐 여태 했는데 뭐 이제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런 부담감 다 내려놓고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즐거운 노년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어왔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해왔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힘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아들, 딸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멍에를 매며 기쁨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